명조 픽업 요약을 때려보자면은 내가 봤을 때 성능만을 믿는다 이러다면 저는 그냥 어겨 어기고 그거야 카르티시아가 내가 봤을 때 어 일단 이거 반 이상 감 아니다. 나는 외모만을 본다. 근데 이게 외모만을 본다는 게 되게 기준이 존나 애매함. 그, 그 사람들의 외모를 내가 모르잖아. 그러면은 꼴리는 거 뽑아. 아 이게 진짜로 어쩔 수가 없어.
거를 거는 본인 끼니지 뭐.
아, 이게 외모는 내가 뭐 어떻게 해줄 수가 없어. 성능을 위주로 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 나 하렘 라이프를 즐기고 싶다. 꼴리는 거 뽑아. 이거 뭐 어떻게 해 이거를. 하렘 라이프 즐기고 싶다고 해서 칸타렐라 추천했는데 칸타렐라 아 제 취향 아닌데요? 뽑지 마. 내가 뭐 외모 고른, 고른다고 내 취향을 그냥 그대로 뽑으라고 할 수 없잖아. 난 그럼 이미 다 뽑아야 돼. 그냥 지 꼴리는 거 뽑는 게 낫. 그리고 아 맞다, 패비 가지고 있는 사람. 내가 봤을 때 이 사람은 그냥 나오면 젠니가 무조건 좋아. 내가 봤을 때 진짜로. 그냥 일반적인 사람의 입장에서 봐도 패비 가지고 있는 사람은 무조건 젠니가 좋아. 아 맞다, 성능으로 간다고 치면은 이게 내가 재화가 좀 남아돈다는 가정도 하나를 세워두면은 저는 여기서는 무조건 샤콘을 가는 게 낫다고 봅니다. 샤콘 갔다가 카르티시아까지. 근데 여기에 모든 조건은 픽둘이 안 난다는 가정이다. 누구처럼 픽둘 나면 이제 그 인생 말아먹는 거다. 이 이외에 뭐 할 게 있나? 내가 뭐 악당이 취향이다? <laughs> 도박수를 걸어야 돼. 이건 이거는 <laughs> 이거는 플로로를 도박수를 걸어야 됨.
플로로 존버하세요.
<laughs> 진짜로 하나도 그 믿음이 안 가는 픽업 요약이다. 근데 아직 이 점 이 후반이 안 됐구나. 내가 편안한 명조 라이프 즐기고 싶다. 파수인 가세요. 이 점 이 그 뭐야 후반 가기 전에 나올 것 같은데 이건 정해놔야지. 파수인 가세요.
웬만하면 그냥 파수인은 무조건 뽑고 가라.
입문했는데 어느 정도 공략 보면서 즐기고 싶다. 무조건 파수인. 예, 좋아요. 그냥 그 상시 오성에서 앙코 뽑고 파수인 가는 게 무조건 나아. 헐 픽업 우선순위.
취향.
어 일단 일, 일 순위 취향. 이거 무조건임.
공격 패턴이 지 취향이든 뭐 외모가 지, 본인 취향이든 <laughs> 그 성능 이 번은 성능.
내가 근데 뭐 만약에 취향이 산화다. 그래서 뭐 뽑아야 될지 모르겠다. 그랬을 때 이제 성능 가는 거야. 이게 약간 내 기준이긴 한데 지금 미리 나올 애들이 내 취향이 아니다. 그 명조가 버전이 시작하면은 며칠 안 돼서 신 캐릭터 나오는데 일단 걔네들이 내 취향이 다 아니야. 그리고 난 이미 내 취향이 거의 다 있다. 타워나 타워나 페어를 밀 거다. 이거 세 개를 모두 만족하면은 이제 이 번으로 가야 된다. 성능은 그다지 중요하지 않아. 내가 봤을 때 오성 캐릭터면은 이미 반 이상 먹고 가. 취향이 일단 무조건 중요함. 서브컬을 즐기는 이유 중에 하나이기도 하죠. 그냥 나왔다고 뽑는 게 아니라 나왔다고 뽑는 건 모든 게 다 내 취향일 때 나처럼 그런 게 아니라면 뭐 구독자 수 따지지 말고 일단 따라 해봐. 반 이상 간다.